인연아 나도 왔다 그래.
어, 이 일본년이 매일 자꾸 들여보내.
야, 써니야.
아유, 이렇게 먹으니.
혼자 좀
아유.
이야, 진짜 멋있다. 응, 진짜 쟤, 쟤 좀 봐. 사진 찍으려고 저 오빠.
그러니까.
아, 늙은 년이 나왔을 때는 얻어먹게.
오, 와, 진짜, 와, 멋있다.
야, 터널 터널.
이야.
아니 여기는 만개네.
와, 아니, 만개다 하더라고요. 그러니 여기를 안 가면 안 되지. 후회하지.
어?
음.
야, 덩어리야, 덩어리야.
꽃덩어리야, 꽃덩어리.
어미, 멋있는 거. 와, 완전 만개다, 진짜. 이런 거 만나기가 힘든데.
어?
날 잡아서 와도.
그러니까.
이게 섬진강.
섬진강.
이게 재첩이 유행이잖아.
월급 얼마 줄 거야?
아니 월급 얼마나 <laughs> 진짜 뭐라 그래야 돼?
왜?
이거 깨주는 사람이 따로 있어. 난 있던가? 응, 월급 줄게.
와.
월급 줘야 돼?
여기 사진 찍느라고 난리네요.
응, 알았어.
막, 어메.
와, 거기 벚꽃 나면 나이도 먹었다.
이거 싸게서 못 완전 망했네. 오래됐잖아. 어우, 나 진짜 아름드리야.
절에는 올라가면 힘드세요. 그 장터만 돌고 벚꽃 거기만 보고 오자고요.
그래요.
여기 와, 왔네.
거기도, 거기도 차가 밀려서, 음, 예, 예.
아, 그래 그래. 저 얘기만 보고 갑시다.
어, 멋있어.
그거는 마이크 바로.
야,
또 빼야 돼.
또 빼야 돼?
또 장터 왔잖아.
야, 정말 멋있다, 진짜.
하가장 또 왔으니까 빼야지 또.
무슨 아기장 들어와. 아니, 돌아왔어.
아야, 응?
아직 멀었어요, 먹으러.
응.
멀었다니까.
근데 뭐.
어머, 졸 빼다.
그리고 또 빼야 돼, 빼야 돼. 아, 자꾸 빼. <laughs> 자꾸 빼. 끼는 건 내가 끼울 테니까.
맞아.
<laughs> 걱정 말고 빼.
아무 아무 끼워도 감각도 없는 거 그냥 진짜 잘못 떴어.
아, 아, 빼, 빼. 그래서 내가 만약에
아, 나 여기가 시장인데 가요.
예, 아, 그냥 관광객들이 많으니까.
아, 나 월급 받으려면은 그거라도 해야지,
응,
사람들은
어떻게.
맞아.
좋겠다.
어?
여기 사람들은 좋겠어.
왜? 이런 걸 봐서?
응.
아, 그래서 미안하면 그거 있잖아, 놀이터에. 우리
아, 우리 앞에 있어.
그럼 서울도 가면 이렇게
어? 얼마?
우리 안 가도 우리 앞에도 있다고.
폈어.
그래, 물터에.
느낌이 그 말고 우리 앞에도 있잖아.
아니, 앞에서 있는 건 그렇게 나무가 크질 않잖아, 우리네는. 우리네는 나무가 이거 한 가지, 한 가닥이 밖에 더 돼.
응. 근데 그 꽃 색깔이 더 이뻐.
거기, 가격스러운.
빨간스러운 게. 응, 이 꽃, 못 먹으면 하얗더라 꽃이 보면.
내 근데 와서 이거 일본 놈들이 심었나 봐.
아니래. 우리나라 꽃이래.
하얘.
응?
일본 놈이 꼭 일본 꽃이라 그랬어, 사쿠라가.
아니, 아니래.
사쿠라, 일본 사쿠라는 저 꽃.